야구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 SSG랜더스 대 LG트윈스 3연전의 마지막 날 경기 변함없이 잠실에서 1번 홍창기를 시작으로 합니다. 2번 문성주, 3번 김현수, 4번 지명타자 오스틴 딘, 5번 김범석, 6번 구본혁. LG의 선발 투수는 임찬규입니다. 3.42의 평균 자책, 숫자 표기가 오기가 났는데 올 시즌 첫 승에 오늘 도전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1번 리드오프 최지훈, 2번 박성한으로 이어지는 테이블 세터진입니다. 3번 최정, 4번 에레디아, 5번 고명준 순의 중심 타선 클린업. SSG의 마운드는 김광현 선발 투수가 올라왔습니다. 시즌 3승 2패의 성적 5.27의 평균 자책, 162승째를 노리는 오늘의 김광현입니다. 초구를 타격한 문성주입니다. 중견수 최지훈이 잡습니다. 투아웃. 응원을 하기도 했는데 몸쪽 붙은 공 떴습니다. 급하게 비키는 김광현. 오! 오! 고명준과 최정 간의 충돌, 그러나 문제없이 잡아냈습니다. 경기입니다. 다시 1&2 4구 바깥쪽 얼어붙습니다.
자, 지금 세 개의 느린 커브 이후에
마운드에서의 지금 모습도 그렇고 속속들이 지금 거둬가고 있는 결과도 그렇고 번트 모션 스트라이크 볼. 자, 스윙 그대로 인정됩니다. 오스틴은 김광현, 하지만 첫 대결 기세로 김광현이 찍어 누릅니다.
자, 지금 슬라이더는 뭐 거의 면도날이네요.
네,
날카롭습니다.
칼날같이 들어가면서 첫 아웃카운트를 삼진으로 뺏었습니다. 오늘도 5번 타순에 배치가 된 김범석 선수입니다. 2구 스트라이크. 그대로 범접할 수 없는 파워를 지닌 2년차 김범석을 돌려보냅니다. KK.
자, 지금 날카롭게 꺾이죠. 116km인데 위에서
아직까지 출루를 허용하지 않고 있는 김광현입니다. 2루 정준재 3.
자, 지금 같은 수비면 정준재 선수가 끝까지 1루를 지켜도 됩니다.
초반 선발 투수 3회 LG의 공격 박동원 선수부터 만나보시죠. 맞았습니다. 이 타구가 외야 높게 담장. 오, 이게 잡히네요. 이게 잡히네요.
자, <laughs>
야, 봤을 때 임팩트는 무조건 넘어갔다고 봤는데,
자, 저는 지금 이런 수비를 처음 봅니다. 지금 최지훈 선수가 펜스를 잡으면서 점프하고 내려왔는데 다시 점프 잡았어요.
예. 그런데 박동원 선수 일단 한 바퀴를 돕니다. 저희도 현장에서 무수한 홈런들을 봤기 때문에 이제 감이란 게 있단 말이에요.
그렇죠.
이건 넘어갔다라고 생각을 저희도 직감을 했는데,
분명히 최지훈 선수가 잡고 나서 점프를 했다가 내려왔는데 다시 잡았어요.
와, 잡았네요.
아,
아웃입니다.
자,
최지훈의 슈퍼 호수비로 원아웃이 됐습니다. 타석에 오지환 안쪽에 들어왔고 베이스 커버 백스텝. <laughs> 김강현 선수가 나한테 왜 이러냐고.
<laughs> 자, 이번에 또 다시 한번 오지환 선수는 비디오 판독을 요청합니다. 자, 파울 나갔다는 뜻이죠.
예.
거의 김광현 선수의 몸동작은 거의 마이클 잭슨이네요.
네.
<laughs>
흘러나 백스텝. 아웃이에요. 네, 원심이 그대로. 원볼 투 스트라이크 낙차 큰 브레이킹 볼. 신민재를 돌려보냅니다.
그러니까 투구 이후에 스피드를 봅니다.
때려냅니다. 1루수 몸을 날렸고, 우와! 놀랍습니다.
자, 지금은 거의 뭐 한 3m 날랐죠. <laughs>
와, 이런 선수가 왜 지금에야 등장을 했죠?
자, 박수가 안 나올 수가 없죠.
SSG.
거의 날랐어요.
와, 예. 멋진 호투, 또 투구에 야수들의 호수비 릴레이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지금도 최지훈 선수 머리 위로 올라가죠. 퍼펙트 행진을 지켜주고 있는 수비입니다. 엄청나게 공격적인 피칭 이어갑니다.
선두타자 고명준 내야를 거쳐 외야로 빠져나가는 중견수 앞에 안타.
바깥쪽에 잘 들어간 코스의 빠른 공이지만
임찬규의 풀카운트 피치 1루자 뛰었고 삼진 그리고 2루 태그 마중 나옵니다. 아웃이에요. 이런 팽팽함의 연속을 쇼다운이라고 스포츠에서 표현을 하는데요. 순식간에 선택지가 많아진 김창평입니다. 그러나 이 공을 참아냅니다. 볼넷. 2-1 높게 타구 떴고 중견수 홍창기 잡아내면서 3아웃 잔루 1루로 마감되는 SSG의 5회 초 공격이었습니다. 날 결승타의 주인이었던 주인공 정준재. 그리고는 높게 전환하면서 삼진을 이끌어냈습니다. 네, 추지훈과 또 박성한이 타석에 들어서게 되는 랜더스. 강한 타구 오른쪽에 안타가 됐습니다. 자, 2루 뛸지 2루 뛸지 뛰진 않습니다. 멀티히트.
지금 뭐 빠른 공 가볍게 걷어내고 지금
2구째 갖다 맞춥니다. 백핸드 잡았고 2루 거쳐 1루 세이프.
자, 그러면 아웃카운트 두 개 잡을 수도 있었어요.
백핸드 캐치 글러브 토스 2루 쓸고 1루까지였는데요. 96번째 공 주자 뛰었고 최정은 타격! 공은 외야로 갑니다. 자, 1루자 박성환이 3루를 돌았어요.
저거 봐요.
홈으로 연결, 홈에서의 승부!
선취점 SSG.
자, 최정 선수가 지금 풀카운트에서 정확히 받아쳤고 지금 스타트가 됐기 때문에 박성한 선수가 홈까지 들어왔습니다.
그 어느 때보다 꽉 막혀있던 양팀 타선의 혈, 그리고 얼어붙었던 흐름. SSG에는 언제나처럼 최정이 있습니다. 수타제인 에레디아를 자동 고의사하고 볼넷으로 내보내고 있는 추가 득점을 노리고 있는 상황. 땅볼이 됐고 그대로 자연스럽게 베이스를 밟습니다. 두 번째 투수 LG 박명근 선수입니다. 1세이브 5홀드 기록하고 있습니다. 한 번의 패전 5.27의 평균 자책. 풀카운트 6구째 빠집니다. 볼넷. 주자 뛰었고 때려낸 이지영 선수입니다. 1루 주자는 2루로 뛰려다가 복귀. 중견수 플라이. 어린 박명근 간의 맞대결. 자, 초구부터 뛰었어요. 2루 뛰는데 오!
자, <laughs> 외야수 바로 뒤까지 압박하고 있습니다.
바운드가 밖으로 샜습니다. 2-2 때렸는데 높게 떴고 2루수 천천히 낙구 지점 도착. 3아웃 에만 주어지고 있는 오늘 이 카운트. 낮아요. 볼넷 때렸습니다. 센터 쪽에 안타입니다. 문성주는 타구의 위치 확인하면서 3루까지 김현수의 안타.
자, 역시 말씀드렸다시피 김현수 선수는 주자 1루 상황에서
조그마한 오스틴 느린 땅볼 공 홈에서 승부예요. 아웃입니다. 홈에서 아웃. 그대로 아웃이 선언됐습니다.
그렇죠.
빠르게 나왔어요. 투수의 카운트 1-2. 오우, 지금은 저리 뛰었어요. 공 2루.
자, 지금은
주자들 모두 이동합니다.
뭐 말로 표현하기 뭐 환상적인 플레이가 나왔습니다.
네. 숨막히는 긴장감 속에서 이어지고 있는
자, 컨택이 이루어지는지 안 이루어지는지의 싸움이죠.
땅볼. 그런데 공을 글러브에서 놓쳤어요. 3루에 있던 대주자 최승민 득점.
자, 지금 뭐 방망이가 맞는 순간 컨택이 됐고 이미 홈은 늦었어요. 하지만 최정 선수가 지금 공을 잡는 과정에서 지금 잠실 야구장은 항상 이렇게 바운드가 크면 조명에 들어갑니다.
예. 바운드 튀었고 이렇네요.
자, 최정 선수가 고개를 돌렸잖아요. 이건 조명에 들어갔다는 뜻이에요. 지금의 위치가 딱 조명에 들어가는 위치죠.
아쉬워하는 최정 선수입니다.
이제 1루 주자까지 교체를 합니다.
1루에 새로 선발에서 제외가 됐던 박해민 선수까지 누상에 들어옵니다. 가네요. 가네요. 가네요.
잡혀요.
오, 세이브예요. 오, 세이브예요.
<laughs> 동작이 보였죠?
타이밍상은 잡혔는데
싹 지나가겠습니다.
자, <laughs>
결과 세이프. 2루심 바로 뒤쪽에 오스틴. 그냥 승부로 갑니다. 볼넷. 3볼 노 스트라이크. 밀어내기 볼넷.
자, 쓰리볼에서도 슬라이더 선택을 했는데 조금은 높다고 ABS가 반응을 안 합니다.
더 밀어붙이는 선택을 직접 했던 김동현 선수. LG 트윈스가 경기를 끝끝내 뒤집는데 성공했습니다. 23,000 타점 앞서 소개해드렸던 그 네 번째 기록을 달성한 순간이었고, 그러나 이 마지막 끝자락엔 교체가 되고 있습니다. 11홀드 시즌 3.32의 평균 자책, 시리즈 첫날 경기처럼 마지막 날 경기에서도 노장이 만루에 등판했습니다. 2-2 7구째 삼진!
자, 결국
투수와 타자의 대결, 팀과 팀의 대결. 2-3말로 풀카운트 빠집니다. 또다시 밀어내기.
노경은 선수가 포크볼이 아닌 빠른 공을 선택하면서 공이 빠졌어요.
박수를 보내는 LG 염경엽 감독.
잠실의 차은우 홍창기.
아, 예. 같아요. 원볼 투 스트라이크 4구째 삼진. 이우찬 투수입니다. 3승 1패 4홀드 6.27의 평균 자책 기록하고 있습니다. 2-2. 자, 1루가 비어져 있습니다.
자, 끝까지 슬라이더로 유인을 성공합니다.
런아웃 삼진. 네, 걸어 나가려다가 자, 하지만 왼쪽의 안타로 결국엔 출루에 성공하는 박성한입니다.
역시 박성한 선수가 출루에 대한 의지를 보이면서
바깥쪽 낮은 코스 반응. 우익수로 자리를 바꾼 홍창기가 잡아내고 있습니다. 스트레이트 볼넷. LG의 투수는 김진성입니다. 타석의 고명준 왼쪽 떨어뜨리는 공 파울 지역 따라갑니다. 쫓아갑니다. 잡아내는 박동원입니다. 조병현 투수가 올라온 랜더스입니다. 석은 오늘 처음으로 소화하게 됩니다. 초구를 밀었습니다. 왼쪽 코스 좌익수 에레디아가 잡습니다. 투아웃. 1-2 밀었습니다. 오른쪽에 안타.
각도 큰 커브를 오스틴 선수가 정확히 타이밍을 맞춰냅니다. 타격감이 안 좋을 때는 이렇게 우측에. 자, 최원용 선수는 정말 저돌적인 주루 플레이합니다.
그렇습니다. 1루자 뛰었습니다. 스윙. 공 2루 연결. 오! 2루에서 아웃입니다.
비디오 판독을 요청을 하죠. 하지만 지금 비디오 판독 기회가 없습니다.
예, 없어.
<laughs>
이닝 교대. 자, 유영찬 투수 8세이브째 도전합니다. 2.08의 평균 자책점입니다. 끌어냈던 LG. 번트를 댄 김창평인데 오!
자, <laughs> 끝까지 좋은 수비가 나옵니다.
아웃입니다. 오.
지금 유영찬 선수가 지금 송구가 굉장히 삐뚤어졌는데,
예. 예. 포수가 잡았습니다. 1루에 던지면서 3아웃 경기 끝. 3연전 내내 치열했던 양팀의 맞대결 최종 스코어 3대1 무세 3연전 LG트윈스 홈팀이 가져갑니다.
자, 오늘 최승민 선수가 대주자로 나와서 공격의 흐름이 끊겼는데 이 끊긴 흐름을 살리면서 LG 트윈스가 승리로 위닝 시리즈를 가져갑니다.